주식 기준 보상입니다. 자, 주식 기준 보상, 보상에서 부여한 지분 상품의 조건 변경에 관한 문제입니다. 자, 먼저 해설 가지고 간단하게 정리한 다음에 문제 풀이하도록 합시다. 자, 부여한 지분 상품의 조건 변경은 크게 종업원에게 유리한 조건 변경이 있고 불리한 조건, 조건 변경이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유리한 조건 변경은 조건 변경을 고려합니다. 자, 그러나 불리한 조건 변경은 조건 변경을 고려하지 않습니다. 종업원에게 불리한 조건 변경은 조건이 변경되지 않은 것으로 보고 그냥 기존의 걸 계속 인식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공정가치나 수량이 변경된 경우에는 이, 그러니까 수량 곱하기 단가가 금액이죠, 항상. 그러니까 수량이 증가하거나 단가 단위당 공정가치가 증가하거나 한 경우에는 그 증분 수량, 증분 공정가치를 그대로 인식합니다. 자, 그러나 불리한 조건 변경에 의해서 이 수량이나 공정가치가 불리한 영향을 받는 경우에는 그거를 인식하지 않거나 또는 수량이 줄면은 그걸 취소로 처리한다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유리한 조건 변경만 인식을 한다. 자, 이때 이 새로 수량이나 단가, 즉 증분 수량이나 증분 공정가치를 인식할 때 조건 변경 시점에 이 유리한 조건 변경을 할 때 이 조건 변경 시점에 유리한 조건 변경에 따라서 새로 지분 상품을 부여한 것으로 봅니다. 자, 그래서 기존의 거는 그대로 인식하고 기존의 보상원가는 그대로 인식하고 새로 부여한 지분 상품, 즉 새로운 보상원가를 나머지 잔여 가득 기간에 걸쳐서 인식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한번 같이 봅시다. 그래서 보면 주식 선택권을 부여한 거죠. 주식결제형입니다. 주식결제형. 자, 주식결제형은 기본적으로 자본으로 인식한다고 했죠. 자본. 자본으로 인식하고, 자본으로 인식한 것은 어떻게 한다? 재측정을 하지 않는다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종업원에게 부여한 주식 선택권은 부여일의 공정가치로 항상 측정하고, 이 고-, 부여일의 공정가치가 변동하더라도 그 공정가치 변동을 인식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본은 재측정을 하지 않기 때문에 자본은 자산 마이너스 부채죠. 자산에서 부채를 차감한 잔여지분이므로 자산이나 부채의 측정을 통해서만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자산이나 부채를 재측정할 수는 있지만 이 자본만을 재측정하는 것은 논리에 맞지 않다는 거죠.
자, 엑스 일 년 초에 사백 명에게 각각 개당 이백 개를 부여했습니다. 삼 년의 용역 제공 조건을 부여했습니다. 그래서 이 가득 기간이 삼 년이죠. 삼 년 동안 용역을 제공해야 권리가 생긴다는 겁니다. 자, 부여일의 주식선택권 단위당 공정가치가 이백 원으로 주어져 있어요. 자, 그렇게 해서 쭉 자료를 보면, 음, 자, 각 연도별 누적, 누적이죠. 누적 퇴사자 수와 추가로 예상되는, 에, 퇴사자 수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요구사항이 엑스 이 년과 엑스 삼 년에 인식할 보상원가, 즉 주식 보상 비용이 얼마인지 각각 구하는 거죠. 자, 이러한 문제는 연도별 누적 보상원가를 항상 구합니다. 자, 누적 보상원가를 구할 때 맨 처음에 받을 사람 못 받을 사람 나눠야 되죠. 그래서 받을 사람에 대해서만 보상원가를 인식하는 겁니다. 자, 총 사백 명인데 엑스 일 년 말에 회계 처리를 하려고 봤더니 엑스 일 년 동안의 누적 실제 퇴-, 퇴사자 수가 삼십 명이었고 앞으로 추가로 예상되는 퇴사자 수가 오십오 명이므로 결국 삼 년간의 용역 제공 기간 동안에 퇴사 예상되는 사람 총 팔십오 명이죠. 그러니까 팔십오 명은 못 받을 사람이므로 나머지가 받을 사람이죠. 나머지가 받을 사람. 같은 방법으로 엑스 이 년에, 엑스 이 년 말에 추정을 할 때 받을 사람은, 즉 주식을 받을 사람은 몇 명입니까? 자, 주의하실 점이 이게 누적 퇴사자 수가 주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엑스 이 년 말에 말까지의 누적 실제 퇴사자 수입니다. 그러니까 엑스 일 년에 퇴사한 삼십 명까지 포함해서 총 오십오 명이라는 거죠. 그래서 오십오 명이 누적해서 퇴사를 했고 추가로 삼십삼 명이니까 엑스 삼 년 말까지 예상되는 총 퇴사자 수가 팔십팔 명이죠. 그러니까 팔십팔 명이 못 받는 사람, 나머지가 받는 사람이죠. 그리고 엑스 삼 년 말까지의 시-, 예, 실제 누적 퇴사자 수가 구십 명이므로 구십 명은 주식을 받을 권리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구십 명 뺀 나머지가 이제 받을 사람인데, 받을 인원수를 파악한 뒤에, 자, 한 사람당 이백 개씩 부여했죠. 그래서 한 명당 이백 개. 자, 개수니까 개당 부여일의 공정가치를 파악해야죠. 그래서 개당 부여일의 단위당 공정가치가, 이 주식선택권의 공정가치가 이백 원입니다. 그래서 이백 원씩 곱했어요. 자, 용역 제공기간이 삼 년이므로 삼분의 일, 삼분의 이, 삼분의 삼 인식하는 게 맞습니다. 그게 이제 누적 보상원가죠. 자, 그런데 주의하실 점이 여기서 이 부여일 이후에 주가가 하락하여 엑스 일 년 말 행사가격을 하향 조정했습니다.
자, 행사가격을 하향 조정하는 것은 종업원 입장에서는 유리하죠. 행사가격이라고 하는 것은 주식 선택권을 행사했을 때 낼 돈인데 낼 돈을, 납부할 돈을 낮춰줬기 때문에 그만큼 종업원 입장에서는 유리해진 겁니다. 그래서 종업원 입장에서는 유리한 조건 변경입니다. 그래서 유리한 조건 변경은 수량이나 단가, 즉 증분 수량이나 증분 단위당 공정가치를 인식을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행사가격을 하향 조정하기 전에 원래 그 주식 선택권의 부여일 공정가치가 원래 이백 원이었는데 그게 이제 주가가 하락함에 따라서 공정가치가, 주식 선택권의 공정가치가 팔십 원으로 떨어졌어요. 이거는 행사가격을 하향 조정하기 전 공정가치죠. 자, 그런데 행사가격을 하향 조정해서 종업원에게 유리한 조건 변경을 해줌에 따라서 조정된 주식 선택권의 공정가치가 백이십 원입니다. 자, 그 이야기는 행사가격 하향, 즉 종업원에게 유리한 조건 변경을 통해서 주식 선택권의 공정가치가 팔십 원에서 백이십 원으로 사십 원만큼 증가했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종업원에게 유리한 조건 변경을 통해서 유리한 조건 변경을 통해서 새로 지분 상품을 부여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공정가치가 그 행사가격 하향 유리한 조건 변경으로 인해서 종업원에게 유리한 조건 변경으로 인해서 주식 선택권의 공정가치가 개당 사십 원만큼 증가했다는 거죠. 그래서 그 사십 원만큼의 혜택을 부여한 것이므로 추가적으로 보상원가를 인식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십 원씩. 자, 그런데 이 사십 원의 보상원가를 받을, 사십 원만큼의 혜택을 받으려면 앞으로 나머지 이 년 동안에 용역 제공을 더 해야죠. 지금 행사가격 하향 조정이 엑스 일 년 말이기 때문에 엑스 일 년 말 시점으로부터 이 새로운 혜택을 받기 위해서 이 년간 잔여 가득 기간 이 년 동안에 추가적인 용역을 제공해야 되므로 그 사십 원에 대해서는 각각 엑스 일 년도는 이미 용역을 제공했잖아요. 그래서 엑스 일 년 말에 부여했기 때문에 엑스 일 년 말 시점에서부터는 이 년간 용역을 추가로 제공해야 되는 겁니다. 그 새로운 혜택에 대해서는. 그래서 엑스 이 년과 엑스 삼 년에 각각 이분의 일, 이분의 이씩 누적 보상원가를 계산해줘야 한다는 거죠. 자, 그렇게 계산해 보면은 각 연도 말에 누적 보상원가가 나오고, 그리고 각각의 차이 금액이 각 연도별 주식 보상 비용이라는 거죠. 인식해야 될 주식 보상 원가. 자, 그래서 문제에서 엑스 이 년하고 엑스 삼 년에 인식할 보상원가 물어봤으니까 이 각각의 누적 보상원가의 차액, 이 금액들이 엑스 이 년, 엑스 삼 년에 인식할 보상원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답이 삼 번이죠.